아이터치온과 함께하는 창원 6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지난 8월달 특별 승급에 도전했다가 오히려 낙차 부상으로 지난주부터 복귀한 7번 박성근이 아무런 부상 여파도 보이지 않았고 비록 전일 우승은 놓쳤지만 득점 높아 결승 진출권은 획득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 역시 축으로 신뢰감이 높은데 박성근이 경상권이자 득점 두 번째인 3번 김경록을 붙이고 1번 김우병을 활용하는 작전으로 승부 타이밍을 모색하겠습니다. 따라서 줄서기만 완벽하다면 박성근과 김경록이 나란히 결승선을 통과하는 쌍승식 7, 3이 가장 기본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는 다소 변수가 발생할 수 있겠는데 초주가 관건이나 경상권 연대에 합류할 수 있는 4번 정희성과 앞서 언급드린 1번 김우병 순으로 연결하는 쌍복승 7, 3, 4, 1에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만약 배당을 노린다면 정희성이 초주에 묶여있는 상태일 경우 묻어가기 시도할 5번 윤건호를 염두한 쌍복승 7, 3, 5는 살짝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터치온과 함께하는 창원 6경주 경륜팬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